네, 다크소울3 세 번째 PVP 영상. 세 번째 PVP 영상. 이번엔 주술사를 해볼 거고요. 주술사 같은 경우는 사실 잘하는 직업은 아닌데 일단 세팅을 보여드리자면 데몬의 손톱 자국, 촉매인 곡검이죠. 이런 식으로 평타를 때릴 수도 있고 주술을 사용할 수도 있는 촉매 곡검입니다. 그리고 용수의 방패, 화염을 뿜는데 이게 막타 처리용으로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채용을 해줬고요. 눈가리개 가면과 방어구는 중량이 그냥 50이 안되게 설정을 했어요. 구르기 할 때 스태미너가 좀 많이 필요한데 스태미너 쪽에 투자를 많이 못 해놨기 때문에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중량 50으로 해놨고요. 사용 주술은 검은뱀, 떠오르는 혼돈, 혼돈의 화염목입니다. 사실 검은뱀만 고정이고 나머지는 그냥 취향대로 끼시면 됩니다. 혼돈의 화염목도 취향이에요. 그냥 모짜리에 잔재 끼시는 게 더 좋은 분은 모짜리에 끼시면 되고, 이게 좋은 분은 이걸 끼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깔아두기용으로 사용하려고 혼돈의 화염목을 기용을 했습니다. 자, 첫판 상대 늙은 늑대 곡검이죠. 주술사는 마법사보다 더 졸렬한데 보기에는 졸렬한 건 마찬가지인데 보기에는 더 졸렬해요. 이런 식으로 떠오르는 혼돈으로 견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저런 식으로 투척무기나 혹은 짤짤이 사용한다 그럼 이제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오는 거 카운터만 치고 빠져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맞딜에선 절대 못 이겨요. 검은뱀 빗나가고요. 검은뱀 방패 전기가 상당히 쓸 때 있습니다. 진짜로. 네. 혼돈하여 뭐 깔아두기. 네, 깔아두기식으로 써주면 좋아요. 혼돈의 같은 경우는 상대방 무기 직검으로 바꿨죠. 곡검 전기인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기습용으로만 써야 돼요. 두 번 맞아주면 바보입니다. 저 두 번 맞는 사람이. 이게 타겟팅을 안 하면 아마 네, 그쵸. 추적을 못 해가지고 모든 마법계 캐릭터가 가장 상대하기 힘든 게 저 단검 퀵스텝인데 힘들어요, 상대하기. 아마 상대방이 피가 더 많았으면 제가 아마 졌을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사실상 이 곡검을 얼만큼 잘 다루냐가 법사한테는 가장 중요합니다. 곡검의 전투기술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전부 다 맞는다는 전제 하에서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때리고 때리면은 저 용암까지 맞았다는 전제하에 거의 그래도 유저 상대로는 한 500 정도의 데미지가 박히기 때문에 떠오르는 혼돈이 사실 별로 쓸데가 없는데 주술사 같은 경우는 애초에 별로 쓸만한 게 없어요. 법사같이 결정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소울대검같이 구르기 캐치가 뛰어난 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굳이 뽑자면은 검은 화염으로 달려오는 녀석 캐치 정도인데 그나마도 전방만 돼가지고 별로 좋진 않고 주술사는 이런 식으로 깔아두기를 잘하는 게 좋아요. 아이고 뭐야, 이걸 쓰고 있어. 아이고 안 맞았네요. 그리고 곡검 특유의 이 한 번 딱 베어주고 뒤로 구르는 모션, 이게 괜찮습니다. 상당히 무브셋이. 그래서 이것도 쓸 수 있으면 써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때리고 거리를 벌릴 수 있기 때문에 네, 패링하면은 이런 식으로 방패로 해주시면 좋고요. 거리를 벌리면 안 돼요. 캐스팅 계열은 거리를 벌리면은 견제기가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거리는 절대 벌리면 안 됩니다. 네, 상대방 패링을 계속 노려가지고 깔아두기. 아이고 안 맞았네. 주술사가 확실히 마법사보다는 고렙 들어갈수록 좀 구려요. 패링 타이밍이 안 맞았죠, 상대방이. 페이크 주고 아유, 안 통하네. 이번엔 평타. 네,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줬는데 솔직히 별로 좋지가 않아요. 주술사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그나마 승률이 잘 나오는 세팅인데 데미지 면에서는 마법사한테 밀리고, 주술사가 좋은 거는 이제 신앙까지 같이 껴져가지고 낄 수 있는 무기가 많다는 점과 140렙 계정이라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성직자까지 한 번에 쓸 수 있는 점이 장점이라면 장점이에요. 자, 이번 상대 똑같은 친구 같은데? 아닌가? 네, 인사 끝났으면 이제 바로 견제기 띄워주고요. 이걸 보는 순간 사람들이 드는 생각 하나요. 아, 개짱나네. 졸렬한 방법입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한 대 맞기 시작하면 이제 확 열이 뻗치기 때문에, 게다가 거품을 깔아두고요. 만화 회복해주고, 접근하면 화염 뿌려가지고 데미지를 주고요. 데미지 들어갔죠. 보이진 않았지만 데미지가 이미 들어갔습니다. 화염 뿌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곡검으로 짤짤이, 네, 바닥에 화염구를 뿌려서 마무리. 졸렬한 걸로 치면은 마법사도 똑같이 졸렬한데 이상하게 이 스킬이 너무 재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주술사한테 당하는 게 조금 더 기분이 나쁜데, 보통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법사로 그냥 소울 덩어리 쓰면서 하는 게 더 덜 졸렬하고 더 잡기도 쉽고, 그래서 좀 아이러니해요. 이 기술이 최소한 유도 소울만큼은 아니어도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타겟팅만 아니었으면 좀 쓸만했을 것 같은데. 자, 이번 상대 아직 무기 파악이 안 되네요. 바로 인사부터 하시네. 도끼인가요, 저거? 아, 메이스네요. 아, 초보 같으신데? 참고로 이거 같은 경우는 옆으로 달리기만 해도 안 맞습니다. 굳이 저렇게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 예상 경로에 화염호 안 맞았네요. 시작해봅시다.
메이스 같은 경우는 저 참기 전기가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맞딜을 하시면은 상당히 불리하시고, 이건 직접 쏘면은 절대 안 맞는 거를, 네, 이런 식으로 다 안 맞는 경우는 데미지가 약해요. 다 맞으면 괜찮은 전기인데, 과연 참기 하면 방어력도 올라가나 보네. 아이고, 데미지가 정말 구려요. 곡검이. 주술사한테는 데미지가 뛰어난 소형 무기가 없어요, 사실상. 네, 그래서 상당히 조금 불만인데, 그게 다크소드를 해도 마법사 같은 경우는 500 데미지를 뽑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그만큼 안 나오고요. 헤드기어 자체도 주술의 위력을 높인다가 아니라 어둠의 위력을 높인다죠. 별로 안 좋고요, 헤드기어도. 반지도 주술 같은 경우는 결국 검은 뱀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화염 반지를 섣불리 낄 수가 없어요. 단검을 많이 쓰네 내가. 단검 한번 써볼까 나. 아이고, 안 좋았네. 기습평타. 아, 빗나갔네요. 기습평타! 아하, 빗나갔고. 기습평타. 평타. 아, 네. 가까스로 잡았습니다. 주술 같은 경우는 조금 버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견제기가 검은 뱀이 그나마 나은데, 그나마 나은 검은 뱀이 이 정도라서 법사나 사제 같은 경우는 훨씬 좋은 견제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녀석은 이런 구린 견제기를 준, 이거 이상의 견제기가 없어요. 근데 자결하는 화염우? 이거는 글쎄요, 유저 상대로는 맞는 걸 본 적이 없어서. 죄의 화염 또 깔아두기 형식으로 써야지 즉발 견제가 안 되기 때문에. 네, 인사해주고요. 캐리 장비 끼시고 있고, 태양의 직검 같아요, 느낌이. 아유, 이건 잘 들어갔네요. 딱 운 좋게 잘 들어갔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건 backstep을 했는데도 맞네요. 뒤로 빠지기를 했는데 맞았습니다. 이 전기는 패링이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될 것 같긴 한데. 방패 전기로 마무리. 굉장히 졸렬하죠. 네, 졸렬한데 약간 마법사의 열화판이에요. 제가 플레이하는 방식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소형 무기랑 촉매를 쓰는 플레이는 결국 이런 디가 플레이가 가장 편해요. 먼저 가서 대시 공격을 하는 거는 소형 무기 입장에선 별로고. 자, 마지막 상대. 뭘 끼고 있을까요? 무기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 다크소드의 패링 방패. 다크소드 맞나요? 아, 발로아트네. 발로아트 끼시고 있고요. 방패 전기 나갔고. 평타, 평타 빠져요. 아이고, 못 빠졌네. 못 빠졌지만 어쨌든 유효타가 맞교환이 돼서 그렇게 손은 아닙니다. 아이고, 이거는 슈퍼머가 없구나. 잠깐만. 아이고, 어디다 쏘는 거야? 깔아두고 잠시 만화 채웁니다. 평타 마무리. 네, 이상으로 데몬의 손톱과 용수의 방패를 사용한 주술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